안녕하세요. 막요리 박쉐프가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꿈나무, 우리의 희망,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한 분을 모시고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해초등학교 삼 학년 삼 반 김민희입니다.
네, 반가워요. 민희군, 오늘 나와 함께 요리를 해볼 건데요. 우리 민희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떡볶이, 피자, 치킨?
오, 막요리 박쉐프가 오늘 민희군의 마음을 딱 알아맞춘 것 같아요. 오늘 민희랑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했거든요.
네, 좋아요.
아, 우선 재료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떡볶이, 대파, 그리고 양배추, 어묵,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케첩, 설탕, 그리고 달걀. 자, 설탕을 많이 쓰면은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오늘 박세프만의 특급 비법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홍시입니다. 공기 좋은 우리 중구 성안동에서 가지고 온 이 홍시를 단맛 내는데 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홍시가 들어간 떡볶이 맛을 기대해 주세요. 근데 민희군 아저씨가 어, 문제 하나를 내어볼까요?
네.
아, 연예인들이 팬이 많잖아요. 그래서 계란 후라이도 팬이 있답니다. 계란 후라이가 가장 좋아하는 팬 이름은 뭘까요?
잘 모르겠는데요.
바로 바로 요거 후라이팬이에요.
아, 네.
<laughs> 재밌죠?
솔직히 말해야 돼요? 재미없어요. 그게 뭐예요? 바지 개그! 그래도 조금은 웃겼어요.
아유, 고마워요. 아, 민희군처럼 박세프랑 떡볶이 재료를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야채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희는 여기 있는, 아, 잘 썰고 있네요. 아, 민희 요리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자, 대파는 많이 넣을수록 몸에 좋다고 하니까 민희는 대파를 좋아합니까?
매운데 맛은 있어요.
아, 대파는 몸에 좋다니까 앞으로 많이 먹도록 하세요. 어, 그리고 대파는 이렇게 비슷하게 썰고, 오, 와, 우리 민희 정말 자, 그러면 우리 계란도 한번 까볼까요? 계란을 삶는데 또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식초와 소금을 넣으면은 이게 잘 까지게 되어 있습니다. 소금은 삼투압 작용을 해서 각막을 이렇게 분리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식초도 조금 넣으면은 껍질을 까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계란을 한 개 까서 넣고, 자, 장갑이 너무 커서 껍질이 잘 벗겨지지를 갖다 않네요. 네, 박세프가 나머지 거 한번 까볼까요? 거의 민희군이 다 까놓았습니다. 건드리기만 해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벗겨집니다. 이제 재료가 준비되었으니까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이 익을 때까지 천천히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양념물에 떡이랑 민희군이 직접 자른 어묵, 양배추 썬 것, 대파, 삶은 계란도 차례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가 이렇게 많은 야채와 양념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민희군 알고 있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떡볶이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엉키지 않게 하나씩 이래서. 그런데 민희군, 나는 이렇게 요리하는 것을 좋아해서 박셰프가 되었지만 우리 민희가 좋아하는 것은 뭐예요?
저는요, 아코디언 연주를 좋아해요. 아코디언을 키, 켜면 기분이 좋아요.
와, 아코디언 연주. 와, 대단하네요. 막요리 쿡방 시청자에게도 멋진 연주 들려줄 수 있을까요?
네.
와, 고마워요. 그럼 우리 요리를 끝내고 멋진 신동의 아코디언 연주 한번 들려주세요. 이제 우리 민니가 좋아하는 떡볶이가 다 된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계란을 하나 넣고 떡볶이와 함께 골고루 넣는 건 다 골고루 조금씩 담아 보겠습니다. 우리 민희군이 아주 예쁘게 쓴 어묵도 이렇게 푸짐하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뜨거워요. 좀 식혀서 천천히. 자, 자, 우리 미니군처럼 친구들이 맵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특별 요리로 홍시로 단맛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홍시가 떡볶이에 배어나서 아주 부드럽고 단맛을 느끼게 합니다. 자, 천천히 식혀서 한번 먹어보세요. 천천히 후 불어서. 와, 맛있죠? 우리 미니는 어때요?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짱!
아, 나도 미니랑 같이 먹으니까 무지무지 맛있어요.
따봉!
네.
따봉!
오늘 우리 김민희 군과 함께 떡볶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의 희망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돌봄과 배려의 마을 교육 육아 공동체 울산 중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울산 중구의 아코디언 신동 김민희 군의 멋진 아코디언 연주를 들으시고 코로나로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받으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